무슨 노래 줄도 모르는 노래 해야지. 들어봐요. 제가 무슨 노래를 할 테니까 들어봐요. 이거는요. 어, 아마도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모를 거예요. 김양아님밖에 모를 거예요. 김양아님은 노래를 워낙 다양하게 하시니까. 이효련님하고 음, 음. 새야 새야 방울새야 꽃나무에 앉지 마라. 우리 님이 오시면 보여드린단다. 꽃향기 마시며 우리 님이 오시면 나랑 나랑 둘이서 마중 나가자. 새야 새야 방울새야 꽃나무에 앉지 마라. 우리 님이 오시면 보여드린단다. 꽃소식 듣고서 우리 님이 오시면 나랑 나랑 둘이서 마중 나가자. 아니 노래 오늘 뒤지게 안 되네. 아우. 무슨 노래 줄도 모르는 노래 해야지. 들어봐요. 제가 무슨 노래를 할 테니까 들어봐요. 이거는요. 어, 아마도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모를 거예요. 김양아님밖에 모를 거예요. 김양아님은 노래를 워낙 다양하게 하시니까. 이효련님하고 음, 음. 새야 새야 방울새야 꽃나무에 앉지 마라. 우리 님이 오시면 보여드린단다. 꽃향기 마시며 우리 님이 오시면 나랑 나랑 둘이서 마중 나가자. 새야 새야 방울새야 꽃나무에 앉지 마라. 우리 님이 오시면 보여드린단다. 꽃소식 듣고서 우리 님이 오시면 나랑 나랑 둘이서 마중 나가자. 아니 노래 오늘 뒤지게 안 되네. 아우.